호세아는 반아수르 정책을 펼쳤던 베가를 죽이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약 9년간 정권을 유지했습니다. 막강했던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이 죽으니까 이 호세아 왕은 이때부터 애굽과 아주 가깝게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에 아주 가깝게 지내며 자연적으로 앗수르에게 조공하던 것도 안 하고 점점 점점 앗수르하고는 이렇게 멀어지게 되니까 그때의 앗수르 왕이 살만에셀인데 이 살만에셀이 괘씸하게 여기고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 왕을 사로잡고 그리고 3년 동안 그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다가 마침내 항복하고 품으로 파고 들어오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켜 버리게 되는 그런 끔찍한 역사가 바로 이 마지막 왕 호세아 시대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 호세아 왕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러 이스라엘 왕들과 같이 지나치게 우상을 숭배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베델에 있는 그 금송아지를 가지고 갑니다. 그 이후 국력도 쇠하여져서 그런지 다시 그 금송아지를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뭐 그 정도. 그러니까 여러 형편상 지금 나라가 평안하고 나라가 부강하고 나라가 살만할 때에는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빠져 있었지만 나라가 지금 경각에 달려있는 이때에 우상 숭배하고 뭐 그럴 만한 정신이 없었던 거지요.
그러니까 우상에 깊이 빠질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호세아 왕이 이전의 왕들처럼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일에 열심을 쏟거나 그러지 않았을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이 호세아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찾거나 아니면 우상을 완전히 끊어내거나 그런 역사를 일으킨 적도 없습니다. 그냥 시대 상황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우상 숭배하는 일에 몰두할 만큼 그렇게 상황이 녹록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그동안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흘러내려왔던 그 여로보암의 길, 여로보암이 만들어 놓은 그 송아지, 그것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각색을 해 놓은 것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카테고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흘러오다가 마침내 BC 722년에 이 앗수르 왕 살만에셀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동안 북이스라엘의 왕조는 9 왕조가 바뀝니다. 9 왕조에 걸친, 그리고 그 가운데 19명의 왕이 북이스라엘을 약 210년간 다스렸던 그런 역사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북이스라엘이 생기고 멸망하기까지 210년 동안 우상 때문에 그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심각한 그런 상황들을 겪으면서도 그걸 종래는 떨쳐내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냥 멸망하고 말았던 안타까운 역사를 우리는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보세요. 멸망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요.
강대해 보이는 애굽에게 가서 거기서 나라의 이 등불을 유지해 보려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해 버린 나라가 바로 이 북이스라엘입니다. 오늘 우리 교훈을 통해서 이 멸망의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교훈을 여기서 붙잡아야 합니다. 210년간이나 계속되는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없는 나라는 반드시 멸망하고 만다는 거예요. 그들 겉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식이 있을런지 몰라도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우리도 잘 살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부강함을 누릴 수 있고 그럴 것처럼 망아지 뛰듯이 그렇게 여러 왕들이 세상의 왕들과 비견해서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정치를 꾸려가며 그 나라를 근신이 이어왔지만 결국은 멸망했다는 거예요. 거듭되는 그 죄악과 우상 숭배를 단절하지 않고는 멸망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나라도 없습니다. 죄악과 우상 숭배로 가득한 그 나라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비록 호세아가 이전의 열왕들처럼 그렇게 악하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악하게 우상을 열심히 섬기는 모습은 아니었을지라도 그의 말년은 그냥 우상 숭배할 만한 힘조차 없었던 그런 상황을 한 가슴으로 끌어안고 그냥 멸망의 불구덩이에 빠진 것뿐입니다. 참 비참하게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눈뜨고 살펴야 되는 것은 죄예요. 죄 문제, 우상숭배의 문제입니다. 이 죄를 가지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죄와 우상 숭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가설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냥 세상 나라들 멸망하듯이 그냥 멸망당하고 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거듭되는 우상 숭배의 모습이 이 멸망이 가까운 북이스라엘의 그 상황 속에서는 아주 심각하게 그냥 꽃을 피웠습니다. 하나님 앞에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을 버젓이 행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 긁어가면서 성전의 기물을 옆으로 밀어내면서 자기가 만든 큰 제단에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팽배해진 개인주의를 따라 그렇게 발버둥을 치다가 또 사그라들고 또 다른 왕이 일어나도 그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또 그와 같은 행태를 벌이고 이방 나라의 신들을 끌어들이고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짓들을 버젓이 행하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가까울수록 그런 우상숭배의 아주 패악한 그런 모습들이 아주 총천연색 시네마 스코프 돌아가듯이 그렇게 화려하게 막 돌아가다가 그냥 어느 한순간 폭삭 망하고 말았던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이 우상숭배가 우리를 얼마나 아주 심각하게 멸망 구덩이로 몰고 가는지 정신 차리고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뭐가 우상숭배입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상숭배예요. 하나님 없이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우상숭배에 쪄들어 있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면서 철저하게 개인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 다 무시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성전 다 무시하고 그냥 자기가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냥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믿음도 지켜간다고 그렇게 이상하게 다 꽈배기 까듯이 뒤틀어 놓고는 그것이 마치 굉장한 신앙인 줄 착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에까지 이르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그동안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흘러오는 가운데 살펴보았습니다. 우상은 우리 속에서 점점 점점 자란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마음의 한켠에 두고 그냥 사그라드는 게 아니라 우상을 받아들이고 나면 이것은 계속해서 내 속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라나는 거예요. 독버섯 피어나듯이 화려한 모습으로 자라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음습한 곳에서 곰팡이가 그 상황을 다 점령하듯이 그냥 다 뒤덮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속에서 그냥 자라나서 다 뒤덮여지면 볼 수 없어요. 들리지 않습니다. 입을 벌리기만 하면 썩는 냉사가 진동합니다. 여러분, 우상에 대한 경각심을 우리는 아주 세밀하게 살피면서 그거 처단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그 결과는 멸망이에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 교훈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그저 눈에 보이는 그것이 다 자기를 든든하게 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내가 살 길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펴보지도 않고 그냥 다 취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보게 됩니다. 선지자들이 계속 가서 외쳤던 게 뭐예요? 말을 의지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붙잡아라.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를 않아요. 듣지를 않아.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멸망한 거예요. 아니, 정확히 얘기하면 아무리 소리치고 외쳐도 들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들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솔로몬 왕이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막 이렇게 영적으로 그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그랬을 때 솔로몬 왕이 구한 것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사. 듣는 마음을 주사. 백성들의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 뭘 들어야 그 다음에 판단을 하고 그 상황을 살펴서 바른 정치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정치인들의 두드러진 공통적인 모습이 뭡니까? 안 들어요. 여러분 청문회 할 때 보세요. 얘기 듣습니까? 안 들어요. 자기가 준비해 온 것만 그냥 저쪽에서 아무리 뭐 반론을 펼쳐도 듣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런 정치인들에게 이 나라를 어떻게 맡겨요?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맡길 거예요? 들어야 되는데 듣지 못해. 우상에 사로잡힌 자들의 두드러진 특징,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자신을 돌아보세요. 지금 나에게 아우성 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괴롭더라도 아무리 시간이 바쁘더라도 들어야 돼요. 들어야 됩니다. 이건 내 문제예요. 듣지 않는 이런 마음, 듣지 않는 그런 생각, 듣지 않는 그런 태도, 나도 모르게 지금 우상이 내 안에서 자라고 있는 증거입니다. 들어야 돼요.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듣지 못해서, 들을 수 없어서 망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참 아이러니한 걸 느꼈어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의 이름이 호세아입니다. 이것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뜻입니다. 이 호세아가 여호수아고 이 호세아가 예수입니다. 그 이름의 뜻이 그렇습니다. 그래도 멸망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그 마지막 왕의 이름을 통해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우리에게 기록하면서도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 하나 던지지 않았습니까? 여호와만이 우리의 구원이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마침내 피 흘려 죽게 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문을 통하여 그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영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이 메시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우리가 분명하게 전해야 되는 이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 듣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죄와 우상을 단절하는 사람이 이 메시지 힘있게 증거할 수 있습니다. 예수가 나의 구원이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와 하나 된 우리, 십자가에서 하나 된 우리의 메시지입니다. 호세아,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예수가 구원이시다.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죄와 단절하고 철저하게 예수가 나의 구원이다 외치며 사는 생명의 삶 사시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